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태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응용 알고리즘 실무 파트 중에서 주차 요금 합계 구하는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본 알고리즘 이해해서 핵심 원리가 나오는데, 자, 요 핵심 원리는 먼저 문제를 읽고 그 문제에 대한 제가 간단한 설명을 해드리면서 이 핵심 원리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읽어볼게요. 자, 이번 시간에 풀어야 할 문제는 기출문제. 자, 제시된 그림은 주차장에 주차된 모든 차량의 주차요금 합계를 계산해서 출력하는 순서도이다. 그래서 제시된 처리 조건을 참조해서 그림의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을 이제 채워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차량에 최종적으로 출력할 내용은 모든 차량의 주차 요금의 합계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뭐 A라는 차, B라는 차, C라는 차에서 뭐 D라는 차, 이렇게 네 대의 차량이 있다면 이거의 주차요금, 이거의 주차요금, 요의 주차요금, 요거 주차요금에서 이 네 대의 주차요금에 대한 합계를 나중에 최종적으로 출력을 하는 건데, 그러면 이 한 대 한 대에 대한 주차요금을 구해야겠죠? 자, 그러면 그 주차요금은 각각 차량에 대한 주차요금은 이제 어떻게 구하냐면, 자, 처리 조건을 보니까 TMP와 P라는 변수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임시 변수고요. 그 다음에 fare. 자, 요거는 주차요금을 저장하는, 각 차량에 대한 주차요금을 저장하는 변수고, 그 다음에 sum은 주차요금 합계예요. 그러니까 이 fare라고 하는 것은 각각 한 대 한 대 차량에 대한 주차요금을 저장하는 변수고, 이 주차요금들에 대한 합계 구하는 변수가 sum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얘를 출력을 할 거예요. 이건 전체 차량에 대한 주차요금 합계입니다. 자, 그 다음에 n은 총 주차 대수. 그러니까 정확히 몇 대라고 주어지진 않았고 n대가 있는 거예요. n대. n대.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처리 조건을 읽어보니까 주차 가능 시간은 최대 24시간으로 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차요금은, 자, 요 부분 잘 봐주세요. 주차요금은 10분 미만은 무료. 그 다음에 10에서 30분까지는 500원. 그 다음에 30분 이후에요. 30분 이후부터는 10분당 500원. 이렇게 하겠다 이거죠. 10분당 500원. 그러니까 주차요금을 계산하는 방법이, 자, 일단 세 가지네요. 10분 미만인 경우, 그죠? 그 다음에 10분부터 해서 30분까지, 그 다음에 30분 이후부터는 10분당 500원. 이렇게 해서 징수를 하겠다 이거죠. 알겠죠? 세 가지 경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하루 주차요금은 최대 3만원이며 3만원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산을 쭉 했는데, 여기서 지시된 방법에 맞춰서 계산을 했는데, 만약에 3만원을 초과했다 하더라도 3만원만 받겠다, 이런 얘기예요.
알겠죠? 자, 그리고 배열 A에는 100대 이하의 차량에 대해서 차량별 주차 시간이 분 단위로 저장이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배열 A에 몇 대인지는 모르겠지만 N대의 차량이 쭉 분 단위로 해서 주차 시간이 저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각각 한 대 한 대 차량에 대한 주차 요금을 계산을 해서 그 주차 요금들에 대한 합계를, 최종적인 합계를 출력을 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다시 한번 봐주세요. 주차 요금은 자, 10분 미만에 대해서는 무료. 그 다음에 10에서 30분까지는 500원. 그 다음에 30분 이후부터는 10분당 500원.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자, 여기서 주차요금을 어떻게 징수하는지 요거 봐주시고, 만약에 주차요금이 3만원 이상이더라도 3만원을 초과했다. 그러면 3만원만 부여하겠다, 징수하겠다. 이런 내용까지 해서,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내용을 토대로 해서 예를 들어서 제가 간단히 문제 푸는 방법을 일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N대 차량의 주차 시간이 A 배열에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다고 할게요. 자, A 1번지부터 해서 그 다음 첫 번째 차량은 20분, 그 다음은 뭐 8분, 그 다음 뭐 35분, 뭐 41분, 50분, 12분. 그래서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는데 이 각각 차량에 대한 주차 요금을 우리가 구해보도록 하려고요. 알겠죠? 자, 그러면 구하는데 일단 앞에 처리 조건에서 읽었던 것처럼 우리가 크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어요. 주차 시간에 따른 주차 요금을 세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분류할 수가 있느냐? 일단 10분 미만인 경우, 자, 이때는 무료로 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각 차량에 대한 주차 요금을 기억하는 변수를 fare라고 한다면, 자, fare가 0이 되는 거죠. 됐죠? 자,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10분에서 30분까지는 주차요금이 500원이에요. 500원. 그래서 fare가 500원이 되는 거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30분 이후부터는 일단 30분까지의 주차요금이 있겠죠? 그거 500원. 그 더하기, 그 다음에 이제 남은 시간이 10분 단위로 해서 500원씩 부여한다고요. 알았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 일단 30분 이후다. 그러면 일단 30분까지의 주차요금 500원을 부여를 해요. 자, 그러면서, 자, 요거 봐주세요. 그러면서 500원이 부여됐으니까, 그러면 전체 이 차량에 대한 주차 시간 중에서 30분에 대한 주차 시간은 빼줘야죠. 왜? 500원이 여기서 부여됐으니까. 맞아요? 자, 요거 기억해 두세요. 530분 이후인 경우는 일단 500원을 부여를 하는데, 이 500원은 뭐냐면 여기서 30분까지의 이 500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500원을 부여를 한 다음에는 이 주차 시간에서 이 500원 부여한 30분에 대한 주차 시간은 빼줘야 한다고요. 그래야 되겠죠.
알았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남은 시간이 또 이 10분 단위로 해서 500원씩 부여를 하기 위해서는 남은 시간이 1분 이상이냐라고 물어봐서 그렇다 그러면 500원을 부여를 해요. 그래 놓고 이 500원은, 여기서 500원은 뭐야? 이제 30분 뒤에는 10분 단위로 500원씩 부여한다고 했으니까 이 500원을 만약 부여했다 그러면 주차 시간에서 10분을 빼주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부여된 요 요금은 여기서 말한 30분까지의 요금 500원이고요. 알았죠? 그래서 그 30분까지의 시간 빼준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500원 추가한 거는 이제 10분 단위마다 500원을 부여한다고 했으니까 그 10분에 대한 500원이에요, 요거. 그러면 이 10분에 대한 500원이 부여됐으니까 어때요? 시간도 10분을 빼줘야겠죠? 그래요? 그렇게 해서 이 과정을 반복을 해요. 언제까지? 1분에 대한 모든 주차요금이 다 부여될 때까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41분이에요. 주차 시간이. 41분이에요. 그럼 일단 500원 부여해요. 알았죠? 그러면 이 500원은 30분에 대한 500원이기 때문에 일단 30분, 처음 30분은 빼줘요. 그러면 11분 남죠? 그러면 이제 11분에 대한 주차요금을 부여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래서 얘가 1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500원을 더해요. 여기서 500원은 뭐야? 10분에 대한 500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부여했으면 10분을 또 빼줘야죠. 알았어요? 그러면 1분이라도 이렇게 했으면 또 500원을 부여해 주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나서 10분 빼주니까 이제 10분 빼주니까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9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어때요? 남은 시간이 더 이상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끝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41분인 경우는 주차요금이 1,500원이에요. 1,500원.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부여해주기 위한 과정이더라. 그래서 요거, 자, 뭐 10분 미만이면 무조건 그냥 무료니까 상관없고, 그 다음에 30분까지도 500원으로 그냥 해주면 돼요. 주차요금을 500원으로 그냥 해주면 돼요. 뭐 20분이 됐던, 뭐 29분이 됐던, 25분이 됐던, 11분이 됐던 500원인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30분 이후죠. 그래서 30분 이후다 그러면 먼저 30분에 대한 주차요금 500원 부여해주고, 이 500원은 30분에 대한 주차요금이기 때문에 주차시간에서 30을 빼줘야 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남은 시간이 1보다 큰지 물어봐서 그렇다 그러면 500원 부여해줘요. 그리고 주차 시간에서 10을 빼주는데 여기서 500원 이제 10분마다의 500원을 계산해주라고 했으니까 그거 10분 빼준 거죠. 그래서 또 이렇게 반복을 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이 1분에 대한 부여가 다 끝날 때까지. 마지막 1분까지.
알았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계산을 하는데, 그러니까 요 내용이나 요 내용 여러분 주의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시고, 이렇게 만약에 계산을 했는데 또 처리 조건에서 그랬죠. 만약에 계산된 금액이 3만 원을 초과를 했다 하더라도 3만 원만 징수를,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을 하다 보면 3만 원이 넘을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런 경우는 무조건 3만 원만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내용을 토대로 해서 실제 순서도 알고리즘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풀어야 할 순서도입니다. 자, 그래서 시작해서 이렇게 쭉 해서, 자, 여기서 끝나고 있네요. 그죠? 자, 그래서 처음 보니까 A의 100. 그래서 이렇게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렇게 A라고 해서 100개의 공간을 가진 배열이 있다고 할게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분 단위로 해서 n대만큼의 이 차량에 대한 주차 시간이 이렇게 쭉 저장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6대까지 저장이 돼 있다고 할게요. 그러니까 n이 6이 된 거예요. 알겠죠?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뭔가 sum이라는 변수, 그 다음에 이 p라고 하는 변수, 그 다음에 TMP라고 하는 변수 있는데, 일단 여기서 p라고 하는 것은 A 배열의 첨자네요. 그죠? A 배열의 첨자고, 그 다음에 페어라고 하는 변수도 있고 하는데, 자, 그래서 앞에 처리 조건에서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TMP라고 하는 변수는 각 주차, 그 차량에 대한 주차 시간을 기억하는 변수고, 이거는 주차 요금, 각 차량에 대한 주차 요금, 이 주차 요금에 대한 합계는 sum에 기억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쭉 내려와서 이 P가 1이니까 A 배열의 첫 번째 차량에 대한 주차 시간을 여기다 가져다 놓네요. 왜냐면 이걸 그대로 놓고 계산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주차 시간을 30분 이상이면 30도 빼주고 10도 빼주고 이러다 보면 이게 변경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서 임의의 변수 이렇게 가져다 놓고 계산을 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P가 처음에 1이기 때문에 A의 첫 번째를 TMP에다 옮겨라 이거죠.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해서 가져왔어요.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sum과 페어라고 하는 변수는 처음에 0으로 이렇게 초기화를 해줬습니다. 0으로. 자, 그 다음에 물어봐요. TMP가 10보다 크거나 같냐? 지금 현재 이대로 그냥 해볼게요. 자, 어때요? 10보다 크거나 같죠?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옵니다. 밑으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뭔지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고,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TMP가 그러면 30보단 크거나 같냐 물어보네요. TMP라고 하는 건 주차 시간인데 그 주차 시간을 먼저 물어보는 거네요. 그러니까 처음에 크거나 10보다 크거나 같냐? 그래서 10보다 크거나 같죠? 그래서 뭔가 처리를 해주고, 그러면 걔가 30보다 크거나 같냐? 라고 물어보는데 30보다 크거나 같지는 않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로 가는 거죠. 이렇게 no. 알았어요? 그러니까 먼저 10보다 크거나 같냐, 30보다 크거나 같냐. 그래서 우리 주차 시간에 따른 주차요금, 그 계산하는 방법들이 세 가지로 크게 나누어졌었는데 그거를 확인하는 과정이에요.
알겠죠? 자, 그래서 일단 요거는 20분인데 10보다는 크거나 같고 30보다는 작거나 같냐, 크거나 같냐 그러는데 아니니까 이렇게 오는 거죠. 그죠? 이렇게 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fare가 3만보다 크냐라고 했는데 fare는 지금 0이에요. 그죠? 이 상태로 지금 와보면 그래서 no이니까 이렇게 왔어요. No. 그 다음에 sum에 이제 뭔가를 더하고 있는데 이 sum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각 차량에 대한 주차 요금에 대한 합계를 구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이 전체 차량에 대한 주차 요금을 나중에 이 출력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매 차량마다 주차 요금을 이 sum에 더해줘야 되는데 이 sum에 더해줬다는 얘기는 이 첫 번째 차량에 대한 주차 요금이 계산이 됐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계산이 되게 하려면 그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그 전에, 자, 이렇게 해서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왔죠? 그 전에 여기에서 계산이 되어야 여기서 이 5번 이 부분에서 더해줬겠죠. 그죠? 자, 그러면 처리 조건에 맞춰서 생각을 해봐요. 차량의 주차 시간이 10분, 뭐, 10분에서부터 30분까지는 주차 요금이 어떻게 된다 그랬죠? 500원으로 하자고 했죠? 그러니까 그 500원 부여한 거예요. 자, 주차 요금을 기억하는 변수는 fare요. 그러니까 fare에다 이렇게 500원을 넣어준 거예요. 부여해 준 거예요. 알겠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30보다 크거나 같냐 해서 아니니까 이쪽으로 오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fare가 3만보다 크냐 그랬는데 아니니까 또 이렇게 빠져나온 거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처음 차량 요거에 대한 주차 시간, 이 주차 시간에 대한 주차 요금 요거를 이 sum에 더해주는 거죠. 그러면 더해주기 위한 식이 뭐예요? 이 sum 변수에 더해주기 위한 식. 지금 fare라고 하는 것을 여기다 누적하는 거예요. 그 식이 뭐냐고요? sum은 sum 플러스 fare 이렇게 되어야 되는 거죠. 알겠어요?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차량에 대한 주차요금 계산하고 그거를 여기에다 이제 누적한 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 그 밑에 와서 P는 P 플러스 1을 하면 이제 2가 되는 거죠. P가 처음에 1이었는데, 자, 여기는 아직 뭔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만약에 이 조건을 만족한다면 끝내는데 아직 할 거 많잖아요. 그래서 no라고 가정을 하고 이렇게 오는 거죠. 그러면 현재 P가 2이기 때문에 A의 두 번째 거를 TMP에 가져오는 거죠. A의 두 번째 거, 요거 이렇게 가져오는 거죠. 이렇게. 됐어요? 가져와 놓고 그 다음에 그 밑에서 fare는 0으로 다시 만들어. 왜? 이제 두 번째 차량에 대한 주차요금 다시 계산해야 되니까 요걸 0으로 초기화를 해주는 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물어봐요. TMP가 10보다 크거나 같냐라고 물어보는데 어때요? 8분이네? 자, 그러면 이렇게 10분 미만인 경우는 뭐라 그랬어요? 주차요금이 0원이라 그랬죠? 그래서 더 이상 부여하지 않고 이쪽으로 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fare가 3만보다 크냐라고 했는데 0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와서 그 다음에 바로 그냥 0을 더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뭐 0은 더하나 마나. 아무 변화 없고요. 자, 그 다음 P를 하나 더해요. 그러면 여기 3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아직 할 거 많으니까 반복을 해야죠. 자, 그러면 이제 P가 3이니까 A의 세 번째 거를 이렇게 가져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A 세 번째 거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fare를 다시 이렇게 0으로 초기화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TMP가 10보다 크거나 같냐? 10보다 크거나 같죠? 그럼 밑으로 내려와요. 밑으로 내려오면서 fare를 500원으로 일단 부여를 해요. 500원. 500원으로 이렇게 부여를 해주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런 다음에 TMP가 30보다 크거나 같냐라고 했는데 어때요? 크거나 같죠? 그럼 밑으로 내려와요. 그죠? 밑으로 내려와서 또 뭔가 처리를 해요. 그 다음에 또 느닷없이 또 TMP가 그러면 1보다는 크거나 같냐고 물어보는데, 자, 여기 보세요. 처음에 TMP가 30보다 크거나 같냐 그래서 밑으로 내려왔는데, 느닷없이 또 걔가 또 1보다 크거나 같냐고도 물어보네? 그럼 뭔가 여기서 이 사이에서 TMP에 대한 변화를 줬겠다 이거죠. 이렇게 30보다 크거나 같냐? 당연히 크거나 같아서 밑으로 내려왔는데, 그럼 1보다는 크거나 같은데 또 이렇게 물어볼 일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이에서 뭔가 TMP에 대한 변화를 주는 과정이 있겠더라. 자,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자, 30분 초과, 30분 이후부터는 먼저 500원 부여한 다음에 이 500원 뭐예요? 30분에 대한 500원이기 때문에 이 시간을 어떻게 해줘야 돼? 30 빼줘야죠. 그래서 그 과정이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2번 과정은 뭐 한 거냐면 이 30분에 대한 부여를 했잖아요. 500원을. 그러니까 그 시간을 처음 시간에서 30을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그래 놓고 이게 뺀 값이 1보다 크거나 같냐고 물어보는 거죠. 알았어요? 자, 그래서 빼니까 어떻게 돼요? 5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 놓고 밑으로 내려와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1분이라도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fare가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 500원을 더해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여기에다가 500원을 더해줘야 되는 거죠. 알았어요? 그러면 500원을 더해주기 위한, 누적하기 위한, 요거는 무조건 500원을 넣어준 거고, 여기서는 어떻게, 기존에 있던 여기에다 500원을 또 추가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추가하기 위한 식이 뭐예요? Fare, 그러니까 500원씩 누적하는 거니까 fare는 fare 플러스 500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500을 부여했어? 그러면 TMP를 이제 변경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나중에 이렇게 더해준 500을 이렇게 더하면 이 금방 더해진 500은 뭐예요? 10분에 대한 10분마다 500원씩 부여하라고 했으니까 10분에 대한 500원이 추가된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 시간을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10분을 빼줘야죠. 그 과정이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4번은 TMP는 TMP-10이 되는 겁니다.
알겠어요? 이렇게. 그래서 빼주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TMP가 1보다 크거나 같냐 그랬는데 어때요? 크거나 같아요? 아니죠. 그러니까 이렇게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3만보다 크거나 같냐? 3만보다 크거나 같아요? 아니죠. 그러니까 이렇게 와요. 그러면서 이제 얘를 여기다 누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sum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sum은 이제 1,500원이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P를 하나 더하면 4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네 번째 걸 이렇게 가져와서 또 수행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걸 쭉 수행을 하는데 언제까지 반복을 해야 되냐? 그래서 전체적인 반복을 이 6번에서 제어해주고 있어요. 6번에서. 그래요? 그래서 6번이 예를 들어서 n이 6이라면 이 P가 지금 이 전체적으로 반복이 되면서 이 A별의 첨자였던 P가 하나씩 증가하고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규칙적으로 증가하거나 뭐 변하는 변수를 가지고 전체적인 조건문을 구성을 할 때 사용하면 돼요. 그래서 P가 N하고 비교했을 때, N대에 비교했을 때 이제 얘가 크냐 작냐로 해서 이 반복하게 해야 되는데 no일 때 반복하고 있네. no일 때. 그러면 no일 때 반복하게 하려면 자, N은 6이고 P는 1부터 갑니다. 1부터. 그러니까 P가 처음에는 N보다 작죠? 그럼 만약에 이렇게 하게 되면 no일 때 반복을 해야 되는데 이 조건을 만족하니까 끝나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방향이 어떻게 돼야 돼요? 이렇게 돼야 되는, 이렇게 no일 때 반복하게 하려면 이 조건 반대로 써줘야 하는 거죠. 처음에 P가 N보다 작잖아요. N은 6이고 그 다음 P는 1부터 가는데 P가 N보다 작은데 no일 때 반복이 되게 하려면 이걸 방향을 거꾸로 해줘야 한다고요. 알았어요? 자, 그러면 방향은 정해졌고 no일 때 반복하기 위해서 이게 이제 등호가 같다라는 표시가 들어가야 하냐 말아야 되냐 이거죠. 자, 그래서 가령 P가 N하고 비교해서 크면 반복, 크냐라고 해서 아닐 때 이제 반복하게 하는 그런 형태로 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쭉 반복을 해서 자, 여기가 6입니다. 자, 이렇게 쭉 반복을 했다고 할게요. 반복을 해서 그래서 다섯 번째까지 가져와서 계산을 했다고 하자고요. 그리고 sum에 누적을 하고 그래서 P는 P 플러스 1을 해서 여기 6이 됐어요. 알았죠? 근데 P가 6보다 크냐라고 물어봤단 말이에요. 근데 어때요? P하고 N하고 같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또 한 번 돌아가게 되는데 그럼 맞아요? 맞네. 만약에 여기 같다라는 표시가 들어가면 P가 6이 되었을 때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이 여섯 번째에 대한 계산을 하지 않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6번에 들어가는 내용은 P가 N보다 크냐 이렇게 들어가면 맞겠더라 이거죠.
됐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푸는 문제인데, 자, 이렇게 어떤 그 기존에 우리가 어떤 배웠던 그런 알고리즘 내용이 아닌 어떤 뭐 계산에 의해서 주어진 문제에 맞춰서 계산을 해야 하는 문제, 이런 것들은 일단 처리 조건을 여러분들이 처리 조건을 분석을 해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 문제 같은 경우는 일단 주차 시간에 따라서 주차 요금을 계산하는 방법이 세 가지더라. 일단 주차 시간이 10보다 작았을 때, 그 다음에 10에서부터 30보다 작거나 같았을 때, 그 다음에 이제 30분, 자, 30분 이후였을 때, 요때 이 세 가지에 따라서 주차요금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그러면 처리 조건이 이렇게 주어졌으면 이 처리 조건에 따라서 처리하는 방법들이 어딘가에 있었을 것이더라. 그래서 그 부분을 찾는 거예요. 자, 이렇게 10보다 작으면 무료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10에서 30분까지는 500원이라 그랬고, 30분 이후부터는 이제 30분까지는 500원 하고, 그 다음에 10분마다, 10분마다, 10분마다 500원씩 추가를 해라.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일단 30분이 넘어서면 500원을 먼저 부여해야 되는데 이 500원은 30분에 대한 500원이기 때문에 주차 시간을 30분 빼줬겠다. 그 다음에 또 10분마다 이렇게 500원을 추가한 경우는 주차 시간을 또 10씩 뺐겠다. 이런 과정들. 알겠어요? 자, 그래서 처리 조건에 따라서 그 처리 조건에서 얘기하는 그런 부분이 이 문제에서는 어느 부분에 해당이 되는지, 요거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반복적으로 문제를 풀어보시고 해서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면 그 실력이 차츰차츰 늘어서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해서 차량들에 대한 주차 요금을 계산하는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기로 할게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